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No.1 영천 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9시에 방송이 자동으로 뜹니다. 오늘은 넓은 대지 174평으로 구성된 평수 넓은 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이쪽은 집 앞에 텃밭이며 큰 도로와 접해 있어 주택을 추가 건축할 수 있습니다. 이쪽은 마당 안쪽에 텃밭이며 이곳도 상당히 넓은 면적으로 구성됩니다. 내 마당 안으로 바로 주차 가능하며 마당이 깔끔하게 치워져 있습니다. 대문 앞에 사과나무에는 매년 세상자의 사과도 수확하고 있습니다. 여러 작물들이 심어져 있어 주택생활의 재미가 가득합니다. 본 주택은 영천시 화산면에 위치한 단독주택이며 대지면적 575제곱미터로 구성됩니다. 2차선 도로와 약 50m 거리에 위치하고 대형차도 통행 가능한 넓은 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주택을 추가 건축 가능하며 매매금액 1억 7천만 원입니다. 주택 내부를 먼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내부 상태가 잘 관리된 주택이며 거실이 특히 넓고 깨끗합니다. 주방은 문을 닫고 독립형으로 쓸 수 있어 집안의 냄새를 풍기지 않고 요리할 수 있습니다. 싱크대는 새것같이 깔끔하며 식탁과 냉장고도 배치할 수 있는 크기입니다. 안방에는 벽을 가득 채운 장롱과 침대가 있어도 여유로운 사이즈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큰 방이며 창문이 커서 채광 문제도 없습니다. 다음은 현관 옆으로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이 나란히 구성됩니다. 모든 방들이 사이즈도 널찍하며 창문도 빠짐없어 쾌적하게 생활 가능합니다. 주인분께서 워낙 깔끔하게 생활하시니 큰 손상 없이 유지 중입니다. 욕실입니다. 사이즈가 넓어 이곳에다 세탁기를 두고 써도 좋겠습니다. 환기창이 있어 환기도 잘되고 뜨거운 물 걱정 없이 펑펑 나오는 욕실입니다. 이곳은 창고 겸 다용도실로 주방과 마당에서 둘 다 통행 가능한 구조입니다. 세탁기와 김치 냉장고 등 대형 가전도 두고 쓰며 활용 공간이 많습니다. 이곳은 두 번째 방에 들어가는 불때는 아궁이입니다. 한겨울 따뜻한 난방은 물론 맛있는 요리까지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주택은 옥상도 활용할 수 있는 구조로 현재는 깔끔하게 비워져 있습니다. 주택에서 약간 떨어진 곳에 산이 있어 공기도 아주 맑고 좋습니다. 보일러실도 따로 구성되며 심야 보일러와 전기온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 안과 밖으로 넓은 텃밭이 구성되며 모두 대지라 활용도가 좋습니다. 2차선 도로와 가까워 주택까지 왕래가 편하며 주차 걱정 없는 집입니다. 내외부로 깔끔하게 잘 관리되었으며 매매 가격도 합리적으로 나왔습니다. 대구, 경주, 영천 시내 등 어디든 접근성이 좋아 선호도가 높은 지역입니다.
조용한 마을에서 텃밭을 가꾸며 전원생활을 계획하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본 주택은 대구에서 차량 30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60분, 경주 35분 거리에 자리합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054-338-1144 영천부동산 No.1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